우리 아이 키 더 이상 안 큰다고 걱정하셨죠? 놀랍게도 이것을 먹고 쑥쑥 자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이의 키 성장은 유전뿐 아니라 영양, 운동, 심리 등 복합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가 또래보다 많이 작다면 성장장애의 신호일 수 있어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아이 성장의 신장과 비장을 중요하게 봅니다. 신장은 뼈와 치아, 모발에, 비장은 영양 공급과 근육 발달에 관여하며 키 성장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굴 추출물이 성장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굴에는 항산화 효과와 간 기능 개선에 좋은 타우린이 풍부하죠. 특히 굴의 글루탐산이 발효 과정을 통해 생성되는 GABA는 스트레스 해소, 수면 유도는 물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킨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GABA가 수면의 질을 높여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는 건 이미 알려진 사실이죠. 충분한 수면이 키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가능성 때문에 저신장 소아를 대상으로 유산균 발효 굴추출물의 키 성장 임상 연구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곧 임상적 유효성도 확인할 수 있겠죠. 발효굴 추출물이 우리 아이 키 성장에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